비 내리는 날 오토바이 라이딩은 평소보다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적절한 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비옷, 방수 장갑, 방수 부츠를 착용하여 체온을 유지하고 젖는 것을 방지하세요. 김서림 방지 처리가 된 헬멧을 사용해 시야를 확보하세요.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 밝은 색상의 장비나 반사재가 포함된 옷을 착용하세요. 둘째, 타이어 점검을 해야 합니다. 타이어 트레드가 충분한지 확인하여 빗길에서도 접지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제조사 권장 공기압을 유지하여 최적의 접지력을 확보합니다. 셋째, 속도 조절을 해야 합니다. 빗길에서는 도로가 미끄러워지기 때문에 속도를 줄이고 충분한 안전거리를 유지하세요. 갑작스러운 브레이크나 급가속을 피하고 부드럽게 조작하세요. 넷째, 시야 확보를 해야 합니다. 물웅덩이와 같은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 항상 도로의 상태를 주시하세요. 전방 차량과의 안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세요. 다섯째, 도로 상황에 주의해야 합니다. 물웅덩이는 깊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한 피하세요. 맨홀 뚜껑, 페인트 표지 등은 매우 미끄러우므로 지나갈 때 각별히 주의하세요. 여섯째, 브레이크 사용을 잘해야 합니다. 앞 브레이크와 뒷 브레이크를 균형 있게 사용하세요. 급브레이크는 피하고 부드럽게 제동해야 합니다. 일곱째, 방어 운전을 해야 합니다. 다른 차량 운전자들이 잘 보지 못할 수 있으므로 항상 눈에 잘 띄도록 하며 예측 운전을 합니다. 교차로와 코너에서는 더욱 속도를 줄이고 조심해서 운전해야 합니다. 여덟째, 정기 점검을 해야 합니다. 우천시 주행 전후로 오토바이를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지키면 비 오는 날에도 보다 안전하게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주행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